일어나, 일어나, 학교 가야지. 학교 끝나면 딴데 살지 마. 숙제랑 준비물 다 챙겼니? 기빈 언제까지 볼거니 수업 시간에 딴짓 하지 마. 그 선생이 얼마짜리인데 컴퓨터 게임은 딱한 시간 레벨로 비밥 먹여주니. 아침에는 맨날 이등뒷집에 알아서 척척척 그는 누구를 닮아서 이렇게 엄마 속을 걷는 거니? 사고 치고 다니는 것까지 치아빠를 속달아니 짝꿍 밥만 본받아라 뭐가 되려 그러니? 지금 엄마 말안 들으면 그저 눈물 쏙 빠질 텐데 예습 복습 좀 하랬더니 머리는 좋은데 공부 안 방법이 없을까? 그래. 빨간 빨간 빨간펜 하면 너무 뭐 고민 끝. 교과서를 그 제대로청과목을 재미있게 공부하니까. 오라 빨간펜으로 <laughs> <laughs> 교과서 단짝. 네.